지금으로부터 대략 오십 년도 전 천구백육십구 년 인간들이 처음 달에 발도장을 찍은 후 미국 NASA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다시 달에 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달기지를 만들기 위해서 말이지요. 냥박사의 왜냐? 여기서 돌발 퀴즈! 달기지는 어떻게 지으려고 하는 걸까요? 초가집, 벽돌집, 통나무집, 컨테이너 하우스, 쓰리디 프린터.
달기지 삼형제야?
집은 튼튼하게 벽돌집이지.
맞아 맞아. 늑대가 와도 안전하지.
아휴, 정답은 쓰리디 프린터예요. 제목에도 나와 있잖아요.
왜 벽돌집은 안 되는 거예요?
음, 좋은 질문이에요. 기지를 지을 때 반드시 지구에서 가져가야만 하는 것들은 로켓에 실어 달에 보내야겠죠. 그런데 짐이 많을수록 운송비가 많이 들겠죠.
아, 역시 돈이 문제네. 벽돌은 너무 무거운 거구나.
기지 건축비를 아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달에도 흙은 있으니까 벽돌집 대신 흙집을 지으면?
바로 그거예요. 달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를 최대한 활용하는 거다냥.
이야, 키츠 똑똑하네.
<laughs>
양 박사가 NASA와 협력하는 유럽 우주국 ESA에서 만든 고급 영상 자료를 업어왔어요. 쓰리디 프린터로 달기지 만드는 방법이 소개되어 있다냥. 로켓이 기지 모듈과 쓰리디 프린팅 로봇 두 대를 싣고 달에 도착했네요. 기지 캡슐은 에어매트처럼 스스로 부풀어 오르는군요.
캠핑 가서 쓴 매트 말이야?
그런가 봐.
자, 이제 쓰리디 프린팅 로봇이 나설 차례예요. 달 표면의 흙을 모아 쓰리디 프린팅으로 캡슐 주변에 외벽을 쌓아 올리는 거지요. 벽의 단면은 조류의 뼈처럼 빈 공간이 많은 구조로 출력하고 있군요. 이렇게 하면 아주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벽을 만들 수 있어요.
저런 복잡한 구조는 진짜 쓰리디 프린터 아니면 만들기 힘들겠네.
이 프린터로 외벽을 완성하는 데는 지구 시간으로 석 달이 걸린다고 하는군요.
와!
안쪽의 캡슐은 기지 입구의 airlock으로 활용해요. 천장에 큐폴라가 창문 같은 기능을 해서 낮에 햇빛도 잘 들어오고
채광이랑 채광도 좋아.
바깥 풍경도 볼 수 있는 구조로군요. 음. <laughs> 이런 달기지가 만들어지면 여러분도 가보고 싶지 않냐? 쓰리디로 만드는 달기지 이야기 재밌었냐?
네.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꾹 눌러주세요. 밤하늘 별들을 보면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나지요. 옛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더구나 옛날엔 유튜브도 넷플릭스도 없었으니까 훨씬 심심했고, 그래서 밤엔 하늘의 별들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나도 꼭 자기 전에 재미난 생각 나더라. 맞아 맞아.
난 자기 전에 꼭 배고프던데.